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5년 7월 11일 금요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의 둘째 주 경마 주간입니다. 나날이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금주 경마도 더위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막 어지럽고 좀 이상하고 그러면 좀 그늘이나 좀 시원한 곳에서 좀 쉬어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방송을 찍고 있는데 제 사무실에 에어컨이 없습니다. 제가 좀 부유하지 않아서 그래서 창문을 열어놓고 이제 선풍기를 틀어놓고 하는데 잡음이 약간 들어가도 여러분 좀 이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빨리 열심히 돈 벌어서 에어컨 하나 빨리 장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 11일 금요 경주는요. 일단은 뭐 그 서울은 보시면은 함수율이 다시 높아졌거든요. 함수율이 다시 높아졌어요. 소나기의 영향으로. 근데 부산과 제주는 현재 주로의 흐름이 지난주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지난주 부산 경마도 뭐 무작정 선행선임마 인코스가 유리하게 진행되지 않고 거의 정상으로 흘러갔는데 날씨도 덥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정상적인 흐름으로 부산과 제주의 주로의 흐름은 진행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 막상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죠. 그죠? 주로가 워낙에 변화무쌍하니까 뚜껑을 열어봐야 또 어떤 흐름으로 진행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7월 11일 금요 경주도 일단은 편성 구도를 보시면은 편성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는 부산 경마도 저배당은 있는데 한 6개 경주 정도는 중고배당이 나오고, 제주도 한 6개 경주 정도는 중고배당이 나오고, 결국은 한 7, 80%는 중고배당의 흐름입니다. 예, 그래서 뭐 최근 금요 경주는 항상 배당이 나오고 어렵게 진행이 됐는데 그 흐름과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최근에 날씨가 너무 더워지면서 마필들의 컨디션이 정말 많이 변해요. 막 땀을 흘리지 않았던 말들도 뭐 어마어마하게 땀을 흘리거나 뭐 그런 경우들도 있고요. 그래서 현장에서 굉장히 마필들의 컨디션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주의 깊게 살피고 현장에서 최종적인 선택을 잘해서 최근 좋은 흐름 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7월 11일 금요 해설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자, 시작하는 제주 1경주는 제주마 6등급 800m 경주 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외곽에 있는 8번 장만월 가장 많은 인기를 얻죠. 데뷔전 입상을 했기 때문에 발주기가 외곽인 걸 제외하면은 뭐 다 좋고 기본기가 있는 말이고, 다른 도전 마필들의 능력은 다들 거기서 거깁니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3번 환영 파티라는 말입니다. 환영 파티.
직전 경주까지 이전의 전적을 띄고 이제 재검을 받고 다시 나와요. 그러니까 이전의 전적을 뛰는 동안 맨날 꼴등만 하니까는 소속주에서는 안 되겠다 싶어갖고 재검 받고 나오는데 재검 때도 또 거의 꼴등을 해요. 그러니까는 아직 완전치 않다. 또 재검 받고 또 외부 휴양을 보냅니다. 그리고 복귀전을 치르는데 어쨌든 재검 때는 예전보다 좋아졌어요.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말이 의욕도 보이고 좋아졌는데 짧은 외부 휴양을 통해서 컨디션을 분명 잘 조율을 했을 거고 그랬기 때문에 실전에서 분명 변화를 보일 겁니다. 그래서 3번 환영 파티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산 1경주입니다. 부산 1경주는 2세 시네마 필들 간의 접전 구도로 진행이 됩니다. 자, 지난주 결과표를 한번 보시면요. 2세 신마 경주가 있거든요. 금요 1경주 어떻게 됐어요? 예, 이게 어떻게 됐어요? 쌍복식 600배, 예, 삼쌍식 1600배. 그리고 서울 경주 2세 신마 경주였거든요. 토요일 1경주, 예, 쌍복식 100배, 그죠? 삼쌍식 230배. 그러니까 신마 경주는 뭐죠? 대체로 터진다. 인기마 접전으로 보여지더라도 인기마를 배팅할 필요가 없다. 왜 그런지 말씀해드렸죠. 신마는 주행검사를 뛰고 데뷔전을 치르는 말들이고 주행검사를 잘 뛴 말들이 무조건 인기를 얻어요. 훈련 여부를 떠나서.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준비를 잘해오는 말, 그런 말들이 배당을 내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제 이세마 경주가 계속 진행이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항상 중고 배당을 노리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런 말들 왜 인기를 얻겠어요? 예, 주행검사를 잘 뛰었기 때문에, 그리고 발축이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 거죠. 그런데 제가 주목하고 있는 말은 6번 트윈 레인보우라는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입니다. 전체 마필들이 모두 신마이기 때문에 신마인 거는 특이할 건 없고요. 부마가 이제 지몰로지스트라고 이제 내륙 생산자협회에서, 경주마 생산자협회에서 수입을 해서 이제 3년 동안 시수마를 했다가 지금 현재는 폐사했어요. 죽었어요. 그런데 혈통은 괜찮다라고 보여져요. 어쨌든 그런 부마이고, 그리고 주행검사 때 모습을 보면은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직선주로 해서 다소 추진하면서 통과를 했는데 주행검사 모습이 그냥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인기를 얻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장점은 있어요. 말이 510km가 넘어가는 체구가 정말 좋은 말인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뛰는 게. 그래서 보고 있으면 야, 저 말은 분명 힘이 차면은 굉장히 잘 뛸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 주행검사를 진행한 이후에 한 달 정도 훈련을 진행했을 때 보여지는 스피드나 탄력은 남다릅니다. 그래서 주행검사 모습은 평범하다라고 밖에는 볼 수 없는데 주행검사를 진행한 이후에 데뷔전을 준비하는 훈련 때 컨디션이 정말 좋다. 그래서 6번 트윈 레인보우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5등급 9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은 5번 흑룡 정복이 압도적인 인기를 구가하는데요. 문제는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직전에도 3착, 2회전 4착, 3회전 3착, 그 전에 3착, 또 3착, 3착, 4착, 3착, 4착만 계속해요. 그런데 상대들이 약하고 주파 기록이 좀 좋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데 이런 말들도 3, 4착 하죠. 도전마 9번 드림더킹 직전에 입상을 했고 1번 영원 최고도 발주기 2점으로 타이밍을 잘 잡고 들어가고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기대하는 말은 6번 승전가라는 말입니다. 승전가. 직전 경주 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감량 이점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순발력은 부족하고 종반 탄력이 좋거든요. 그러면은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경주거리를 1000m로 늘릴 수도 있어요. 근데 왜 경주거리를 늘리지 않았냐? 직전 경주에 예전과는 다르게 중위권 정도에서 경주를 진행했습니다. 예전에는 맨날 바닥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순발력이 보완이 된 거죠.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그래서 승군 첫 도전을 900m 경주거리로 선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직전 대비 감량이 좀 좋고 상대 마필들 별다른 능력도 없고 그래서 6번 승전가가 승군 첫 도전에서도 바로 입상할 수 있다. 6번 승전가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는 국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4번 레이디 오브 원이 직전에 3착을 했는데 내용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순발력을 바탕으로 3착을 했는데 1착, 2착을 차지한 말하고는 11마신 3착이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외곽에 있는 9번 스위트벨도 이제 데뷔전 입상을 했는데 선행을 나선 이후에 끈기를 보인 겁니다. 발주기가 외곽이고 아직 실전 경험이 많지 않은 말이기 때문에 전개가 꼬이면은 역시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자, 그래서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5번 패스트맨이라는 말입니다. 2세 마필인데 주행검사를 잘 뛴 건 아닙니다. 그리고 데뷔전에서는 어중간하게 탔어요. 그러니까는 스타트가 느렸는데 쭉 밀고 올라가서 선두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종반 걸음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데뷔전에서는 아예 인기가 없었단 말이고 이번에는 약간 인기를 얻는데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 훈련 때 컨디션이 정말 좋아졌어요. 직전 경주에 비해서. 그리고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맘 먹으면 선행 또는 뭐 3월 레이디 오븐 이런 말들이 선행을 가면은 그 선행 외곽 이렇게 정말 꽃자리를 잡고 경주를 진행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기승기수가 김혜선이죠. 김혜선은 인기 마필들보다는 항상 제가 강조해드리죠. 좀 애매한 말들을 가지고 최선의 능력을 끌어내죠. 그래서 5번 패스트맨 데뷔전 스피드가 있는 모습은 보여줬고 이전적인 경주를 대비한 훈련 때 컨디션이 정말 좋았다. 그래서 이번에는 빠르게 앞선에서 타이밍을 잡고 종반의 끈기가 좋은 걸음을 유지할 수 있는 말입니다. 5번 패스트맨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고로 진행이 됩니다. 혼전이죠. 예, 1, 3, 4, 6, 7, 8 다 팔리는 혼전 구도로 진행이 되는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외곽에 있는 8번 신화여신이라는 말입니다. 직전 경주 우승을 했기 때문에 부담 중량이 많이 늘었어요. 그러면 언뜻 생각하기에 부담 중량 늘었고 발주기가 외곽이니까는 이번에는 힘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렇게 덜 팔리는 겁니다. 그런데 직전 경주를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이창마를 목 차이로 이겼지만은 정말 여유가 있게 이겨요. 그러니까는 직전 경주를 보면은 아직 보여줄 걸음이 남아있는 말이죠. 그리고 상대 마필들이 뭐 순발력이 좋거나 경주 종반의 탄력이 좋거나 뭐 복승률이 높거나 그런 말들이 아니에요. 30전 이상씩 뛰고 20전 이상씩 뛰고 다 한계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8번 신화의 신 정도의 능력이라면, 그리고 상승세라면 그런 마필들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 8번 신화의 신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3경주입니다. 부산 3경주는 국산 육군 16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예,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는 경주입니다. 일단은 국산 육군 경주인데 1600이다. 예, 그러면은 거리 경험이 있든 없든 대부분의 마필들이 기복마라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3번 월드 태양이 인기 1위에요. 12번 뛰어서 한 번도 못 들어온 말. 리먼트 10번 뛰어서 한 번도 못 들어오는 말. 예, 이런 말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유형의 경주는 항상 배당이 나오죠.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7번 다이아나이트라는 말입니다. 다이아나이트. 자, 정말 특이한 말이에요. 주행검사를 뛰면은 1분 2초대를 뛰어요. 뭐 따라가는 전개를 펼치건 앞에 가는 전개를 펼치건. 그런데 실전만 오면은 풀빵. 예, 주행검사 1분 2초 뛰는 말들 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재검 받을 때도 또 1분 2초 뛰어요. 그리고 또 실전 오면 풀빵. 예, 계속 그런 패턴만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속조에서는 어설프게 따라갔다가는 또 이번 경주도 거의 꼴등하거든요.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하겠어요? 빠른 말이 없어요. 진겸이가 기승을 해요. 작전은 선행이죠, 무조건. 예, 빠른 말이 없어요. 예, 그러면 분명 기본기는 있는 말이고, 이제 1600까지는 소화할 수 있어요. 1800은 좀 짧긴 한데, 1600 정도까지는 소화할 수 있는 혈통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앞서 나가면서 경주를 진행하는 편성이고, 선행을 쉽게 나선다면은 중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7번 다이아나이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6탄 질주는 최근에 연속 입상을 하고 있고 발주기 이점도 있고 뭐 기본기는 좋은 말이죠. 4번 명품 함성은 한계가 있는 말이고 7번 3관 우승도 이미 전적이 많은 말이고 이런 말들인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이 1번 라스트 타임입니다. 최근 경주 의도적으로 1110m로 경주거리를 늘려서 출전해봤는데 소화를 잘 못해요. 그리고 발주기가 좋건 발주기가 외곽이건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해도 탄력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시 1000m로 경주거리를 줄였고 발주기 이점으로 경주 전개를 쉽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1110m를 뛰면서 길러온 지구력을 바탕으로 줄어든 경주거리에서는 더 나은 능력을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1번 라스트 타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사경주입니다. 부산 사경주는 혼합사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은 스피드를 발판으로 경주를 진행하는 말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3번 BK 댄싱거리 직전에 1분 11초를 뛰었다고 압도적인 충마인데 직전에는 주로가 워낙에 빨랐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주파 기록은 다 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프라임록도 스피드가 있는 말, 외곽에 있는 부산 <coughs> 죄송합니다. 부산투데이 스마트 샤말도 스피드가 있는 말, 이런 말들이 앞선으로 다소간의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할 겁니다. 그러면 제일 유리한 말은 1번 블루스카이라는 말입니다. 직전 경주에 공백기는 있는데 특별한 질병이 있어서 공백기가 있는 게 아닙니다. 최근 실전을 뛰다가 능력이 좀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자 두 달 정도 휴양을 갔다 와서 다시 복귀를 하는데 예전 경주 모습을 보면은 지금 일본에 가 있는 우에다가 기승을 했어요. 항상 어떻게 타죠? 우에다는 끝까지 참고 추입, 끝까지 참고 추입, 이것밖에는 못하잖아요. 근데 1번 블루스카이는 스피드가 어느 정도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 유지하고 있는 컨디션 이상이 없고 발축의 이점이 있기 때문에 앞선으로 빨리 타이밍을 잡으면 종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을 충분히 유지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1번 블루스카이 타이밍을 잘 잡고 출발할 수 있다. 1번 블루스카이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되고 기대했던 말의 컨디션이 좋으면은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합니다. 자, 일단 이번 경주 2번 천년강자가 압도적인 인기 1위인데 직전 경주를 보고서는 야, 다음에는 정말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직전에 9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나선 이후에도 제가 추천했던 황금시대라는 말에게 덜미를 잡혔어요. 그래서 복식이 8배가 나왔는데 얼마나 강축으로 팔렸으면은 쌍식이 뒤집어졌거든요. 53배가 나왔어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쌍식, 복식, 삼복식, 삼쌍식까지 다 맞췄던 경주입니다. 직전에 보면서 이제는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말입니다.
천하비상이나 천호신조 뭐 다 뛴 말들이죠. 이런 말들이 저배당을 형성을 하는데, 그래서 이런 말들이 이길 수 있는 도전마가 누구냐 하면은 외곽 있는 8번 명인황제라는 말입니다. 직전에 60을 달고 뛰었어요. 이번에 59니까는 들어온다. 아니에요. 직전에 60을 달고 뛰었는데 뭐냐면은 3등급에서 뛰다가 장기간의 공백기가 있어서 4등급으로 내려왔고 공백 후 첫 경주였어요. 그런데 60을 달고 뛴 겁니다. 그런데도 10번 게이트에서 외곽으로 엄청나게 무리한 정렬을 펼친 이후에도 끈끈한 걸음을 보여요. 그러니까 컨디션이 좋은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직전에는 예전보다는 체중이 10kg 이상 오버된 상태였어요. 그럼에도 무리한 전개를 펼치고 끈끈한 걸음을 보인 거죠. 이번에는 정상적인 출주 중에 들어왔고 당연히 체중을 줄였을 것이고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앞선으로 빨리 타이밍을 잡아서 전개도 유리하고 직전 대비 감량 이점도 유리하고, 그러면 이번에는 직전보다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보일 수 있죠. 그래서 8번 명인황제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중고배당 마권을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오경주입니다. 부산 오경주는 국산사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부산 경마에서 저배당으로 끝나면 이번 경주가 되지 않을까. 왜? 예, 6번 로캔디가 직전에 저도 대상 경주에서 출연해 드렸는데 잘 떴습니다. 정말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끈기를 보였는데 2000m 거리 첫 도전이었고, 예, 부담 중량도 55였고, 근데 이번에는 다시 52로 부담 중량 내려왔고, 다른 도전 마필들은 상대적으로 현군에서 뭐 1번 네버기브업이 계속 우승하고 있지만은 부담 중량이 많이 증가해서 조건이 불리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6번 로캔디가 특별한 문제가 없는 이상은 입상이나 우승을 합니다. 그래서 6번 로캔디를 놓고 후차권을 어떤 마필로 붙일지만 현장에서 잘 고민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육경주입니다. 제주 육경주는 제주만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역시 인기를 얻는 말들이 있습니다. 6번 오등동 4전 3승, 그리고 4번 등고잡이 복승률 60%, 잘 뛰고 있는 말들이죠. 이런 말들이 있는데, 자, 저배당 마권을 깰 수 있는 말은 이런 말들이 아니라 어떤 말이냐면은 바로 5번 선봉장사라는 말입니다. 능력은 딱 거기까지예요. 그러니까 2회전 경주는 입상을 했고 직전에는 입상에 실패를 했는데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2회전 경주는 선입으로 편하게 경주를 진행을 했고 직전 경주는 9번 게이트에서 경주 전개를 제대로 풀어가지 못해서 고전한 겁니다. 이번에는 5번 게이트이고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선입으로 최적의 전개를 펼칩니다. 그러면 직선에서 끈기가 좋은 걸음도 충분히 유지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5번 선봉장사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6경주입니다. 부산 6경주는 곡산 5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예, 부산 경마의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이제 유튜브를 찍고 이제 답글을 많이 보면요, 그런 분도 계세요. 뭐 5배도 좋고 6배도 좋다. 메인 승부 좀 한 방으로 맞춰라. 뭐 그런 분도 계시는데 뭐 그 심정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제가 추구하는 방향하고는 좀 달라요, 분명히. 그리고 어찌 됐든 중고 배당을 맞춰라. 또는 뭐 남들이 찾지 못하는 배당만 꼭 찾아라. 뭐 여러 고객님들의 니즈, 요구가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딱 한 가지죠. 딱 한 가지. 예, 중고 배당을 정확하게 잘 맞춰라라는 게 가장 많은 분들의 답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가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하는데, 뭐 이런 종합지 백판을 놓고 중고 배당을 맞추건 아니면은 인기말을 빼버리고 이렇게 조합을 해서 중고 배당을 맞추건 환급은 똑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제가 중고 배당을 맞출 수가 있어요. 종합지 백판을 찾았건 아니면은 복병말을 조합을 하건 또는 인기말을 자르건, 분명히 제가 추천하는 배당이 30배, 40배, 50배, 60배 이럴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적중이 되면은 중고배당을 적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니즈, 요구에 딱 맞는 경주이고 어떤 방식으로건 중고배당 마권을 제가 잘 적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7경주입니다. 제주 7경주는 제주마 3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7번 불빛 하늘은 이제 8번 떼서 7번 들어왔어요. 그리고 재검 받고 나오는데, 재검 받고 나오는 인기만은 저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죠. 그리고 1번 일품 가속도 발주기 이점이 있고 쉽게 앞선으로 빠르게 타이밍을 잡고 경주를 진행하는 말이고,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제가 좋아하는 패턴은 외곽에 있는 9번 황금기입니다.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대폭적인 감량 이점이 있죠. 그리고 직전 경주도 60을 달고 3착, 2회전에도 60을 달고 5착, 이렇게 높은 부중을 달고도 식지 않은 전력을 보였단 말이기 때문에 부중이 대폭적으로 떨어지면은 훨씬 더 잘 뛸 겁니다. 그래서 9번 황금기 순발력도 있어요. 발주기는 외곽이지만은 타이밍을 잘 잡고 경주를 진행하면은 저배당 마권을 깰 수 있는 도전마 중에 하나입니다. 9번 황금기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7경주입니다. 부산 7경주는 곡산 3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주중방송에서 언급해드렸던 말이 나오고, 근데 그 말이 최종적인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어떤 말이냐? 3번 트리플 J죠. 제가 주중방송에서 언급을 해드렸던 말들이 여러 두가 있습니다. 여러 두가 있는데 뭐 그 가운데 뭐 한두는 아니고 딱 두 마리를 언급을 했는데 트리플 J 그리고 서울말도 나옵니다. 서울 이제 정상적으로 출전하는데 이번 경주 제가 추천해드렸던 이유는 뭐죠? 1번 기수교체, 그죠? 그간 기승했던 기수들은 추입만 줄 알고 맨 뒤에서 차분하게 참고 경주를 진행했지만은 다나카는 굉장히 적극적인 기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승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예, 선행마가 많죠. 예, 끝판역을 모래 맞으면 안 뛰어요. 선제 모래 맞으면 안 뛰어요. 홀리런, 예, 모래 맞으면, 홀리런 추임마죠. 외곽에 있는 해운대 파워도 모래 맞으면 안 뛰어요. 용한 블랙도 순발력이 좋아요. 탄탄대로도 뭐 기본적으로 스피드를 발판으로 경주를 진행하는데 좀 모래를 맞아도 되는 말들입니다. 그러니까는 모래를 안 맞고 끈기를 보일 수 있는 말들이 거의 없다. 그리고 인기를 얻는 말들, 배당판의 흐름을 주도하는 말들은 대체로 다 모래를 맞으면은 능력 발휘가 안 되기 때문에 발축이 2점으로 취입으로 경주를 진행하지 않고 선두권으로 최대한 따라 붙은 이후에 끈기를 보일 3번 트리플 J의 선전을 예정대로 기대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8경주입니다. 제주 8경주는 제주마 2등급 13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6번 용천호가 최근에 연속 입상을 하고 있죠. 근데 상대적으로 부담 중량은 증가했기 때문에 뭐 다른 도전 마필들에 비해서 유리한 건 없고 또 레이팅이 압도적으로 앞서 있지도 않아요. 예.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7번 백전불태입니다. 최근 실전에서 어떤 편성을 만나도 일정하게 중반 탄력이 잘 나오는 걸음을 보여요. 그리고 이번 경주가 어스카는 추임마지만은 앞에 가는 말들이 여러 두가 있긴 한데 이런 말들이 스피드만 좋지 중반 탄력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7번 백전불태는 직전에도 입상을 했고 2회전에는 입상을 못했지만은 그래도 후미권에서 많이 올라오는 걸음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경주들 꾸준한 능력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타이밍을 잘 잡으면 취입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다. 7번 백전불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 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는 부산 8경주 혼합 3군 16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되고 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립니다. 자, 일단 3번 하늘만점이 압도적인 인기 1위죠. 왜? 3연승. 그리고 이번에도 선행을 갈 것처럼 보이니까는. 그런데 최근 경주들 부담 중량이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면서 선행을 가도 시원한 탄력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1번 희망캔디는 월군 출전이에요. 외곽에 있는 8번 원더풀 비더는 직전에 스피드가 나아진 모습 보였고 10번 배틀크라이는 막 외곽으로 3번 하늘만점을 괴롭힐 거고, 그래서 이번 경주 선전을 기대하는 말이 바로 4번 디먼스파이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종합지 백판으로 인기가 없을 정도로 능력이 모자란 말은 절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2회전 경주는 1800 경주거리에서 이제 6등을 했는데 착차가 큰 6등이었어요. 못 뛰었어요. 근데 직전에는 11번 게이트에서 경주 전개를 좀 잘 풀어갔더니 6등을 했는데 2회전 경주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잘 뛰었습니다. 마신 차이가 별로 나지가 않아요. 근데 이번에는 빠른 말이 정해져 있죠. 3번, 10번 이런 말들이 정해져 있죠. 그러면은 디먼 스파이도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잘하면은 2, 3선 선입, 못하면은 3, 4선 선입, 그야말로 최적의 전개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저는 줄어든 경주거리도 유리하고 컨디션도 괜찮고 안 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4번 디먼 스파이를 놓고 마지막 경주는 고배당 마권을 잘 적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7월 11일 금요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7월 11일 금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